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CivilLaser에서 가져왔습니다. 마이크로 ASE 광대역 광원. ASE 모듈의 크기는 50, 50, 15mm입니다. 이 마이크로 ASE는 2022년 CivilLaser 최신 제품으로 시장에서 가장 작은 크기의 ASE 중 하나입니다. DC 5V 전원 어댑터로 전원이 공급됩니다. 이것은 C-밴드의 ASE 광대역 광원이며 평탄도는 2dB 이하입니다. ASE 모듈에 대한 테스트 보고서. ASE 광원의 스펙트로그램. 우리가 함께 배송하는 충격 방지 포장. ASE 광원을 테스트합니다. DC 5V 전원 어댑터를 연결합니다. 전원 공급 장치에 연결하면 ASE가 직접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krcivillaser.com을 방문하시면 더 많은 레이저 제품을 보실 수 있습니다.